헤세그는 레이어 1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산업에서 블록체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술 기업입니다. 저희는 mainnet인 닉토넷을 기반으로 디지털 인증, 분산신원 관리, 블록체인 기반의 후원 플랫폼 등 다양한 분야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하고 안전하고 투명한 거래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블록체인 기술을 서비스형으로 제공하는 BaaS 플랫폼을 통해 블록체인 도입의 진입장벽을 낮추고 중소기업부터 대기업까지 이르는 고객들에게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TTA 블록체인 검증 사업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저희의 기술의 성능과 신뢰성을 객관적으로 입증하고 이를 통해 고객에게 더욱 신뢰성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보안과 투명성이 핵심이기 때문에 공인기관으로부터의 검증은 신뢰성과 객관성을 강화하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검증을 통해 기대했던 바는 닉토넷의 높은 성능을 입증하고 이를 바탕으로 많은 산업 분야의 블록체인 기술을 확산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금융거래에서 요구되는 높은 신뢰성과 빠른 처리 속도를 검증받고자 했습니다. 블록체인은 기술적 특징, 구조로 인해서 기존 IT 시스템의 성능 측정 방법을 적용하기에는 어렵고 결과의 신뢰도가 낮았습니다. 그러나 TTA의 국제표준 기반 블록체인 성능 측정법을 적용하여 정확하고 신뢰도 높은 데이터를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저희 닉토넷의 성능 평가 평균 575 CTPS, 4905 QPS를 기록하며 높은 성능을 입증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들은 저희 솔루션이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실제로 다양한 분야에서 닉토넷 도입을 문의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TTA와의 협력 과정에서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검증 과정에서의 철저함과 체계적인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TTA는 블록체인 기술의 복잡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기술의 세부적인 부분까지 꼼꼼하게 검토하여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의 기술에 대한 자신감을 더욱더 갖게 되었습니다. TTA 검증 사업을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공인된 검증을 통해 기술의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경우 보안성과 투명성이 핵심이기 때문에 공인기관의 검증을 통해 기술력을 입증하고 시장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가치를 지닌다고 생각합니다. 헤세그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더 많은 산업 분야에서 투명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고 이를 바탕으로 혁신적인 서비스를 창출하고자 합니다. 특히 금융 분야에서 증권형 토큰 발행을 지원하고 데이터 이력 관리 및 분산 신원 서비스를 확대하여 블록체인의 가치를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누구나 쉽게 블록체인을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더 많은 기업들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